이렇게 그 후에 이렇게 노란색을 꼽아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 뒤쪽을 본드로 한 번 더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싹 돌려주신 후에 이제 또 빨간색을 그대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빨간색. 그리고 하나씩 또 꼽아서 넓힐 거거든요. 19개 돌리고 고개 사이사이 하나씩 또 꼽아서 이렇게 끝에는 넓힐 거니까 이렇게 빨간색을 일단은 빨간색 꼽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뒤로 제껴가면서 빨간색 두 번째 그 사이사이를 본드를 칠해가지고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본드를, 희석한 본드를 요 뒷부분을 서로 서로 연결한 부분을 이렇게 한 번씩 발라주시면 더 튼튼하거든요. 견고하고. 이렇게 한 번씩 발라주시면 됩니다. A4 크기 정도의 색지입니다. 색지 이제 밑에 부분을 종이로 해서 돌려서 이렇게 붙일 건데, 그러면 튼튼하게 종이로 붙이면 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을 잘라주세요. 반을 이렇게 해서 반을 잘라주고, 그 반을 자른 거에 또 반을 잘라주시고, 그 반을 자른 거에 또 반, 계속 반반 잘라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자나 가위 같은 걸로 해봤는데 시간이 너무 걸려요. 그래서 손으로 하는 게 더 정확하고 빨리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도 그걸 반, 반, 그걸 또 반, 반, 또 반. 이렇게 되면 마지막에 크기가 3.8cm에 2.6cm 정도 나올 때까지 계속 반반 잘라주시면 돼요. 그냥 반반 하면은 그 사이즈가 나옵니다. 반을 접고 그리고 올려주시고 똑같이 반대도 뾰족하게 여기를 뾰족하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만 이렇게 꽉 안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살려서 요 상태가 되시면 이렇게 서로 이어가지고 요 위에 링이 한 34개 되고 밑에 링이 39개 정도 됩니다. 근데 밑에 링은 지금 빨간색으로 할 거고, 위에 지금 만들고 있는데 위에 링은 34개 정도 꼽아주시면 돼요. 꼽아서 여기다 붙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39개 정도를 붙여주신 후에 잡아주시고 모양을 잡아주시고, 그러면 이제 요 동그란 걸 모양을 잡아야겠죠. 집에서 이런 거 화장품이나 이런 거 쓰던 거 버리지 마시고 뒀다가 이렇게 동그란 거 잡을 때 쓰시면 돼요. 아마 이 정도 사이즈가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건 맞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딱 맞죠? 그러면 여기 본드를 발라서, 희석한 본드를 발라서 요 부분, 이어주는 부분, 뒷부분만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딱 넣어주시면 모양이 잡히거든요. 동그란 모양이 한 5분 정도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모양이 잡혀요. 이 부분이 지금 된 겁니다. 이 부분 돼서 다 마르면 밑에다 붙여주시면 되고, 그리고 위에 뚜껑 있는 이 부분은 거의 여기 덧댄 부분, 요 뒤에 덧댄 부분이 맞을 거예요, 크기가. 이제 밑에 덧댄 부분은 빨간색으로 할 거거든요. 빨간색 39개 정도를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에 것도 39개 정도 하면 이제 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바닥 그걸 만들 거거든요. 이런 큰 하드보드지 가지고 한 요 정도 사이즈가 한 요만한 뚜껑 정도 적일 거예요. 그러면 이 한쪽이 하얗면 보기 싫으니까 이 바닥에 들어갔을 때 양쪽이 빨간색이 보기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풀로 해서 한쪽 붙여주신 후에 이렇게 대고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려주신 후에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시면 이 바닥은 될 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링 두 개를 붙여주신 후에 바닥 만든 거 있죠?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 이걸 그대로 본드를 발라서 본드를 바른 후에 이렇게 바닥에 붙여주시고, 이제 이 윗부분만 링을 만들고 붙여주면 되는데요. 이게 종이를 사이즈가 5에 3.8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커피도 5에 3.8에 맞게끔 좀 요번에는 반이 아니라 좀 크게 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르고 한 요 정도 사이즈가 5에 3.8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위에 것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신 후에 안에다 본드칠을 살짝 해주시고 이런 동그란 곳에 이렇게 고정시켜 놓으면 한 5분 정도 있으면 마릅니다. 마른 후에 이렇게 본드로 해서 붙여주면 완성되는 겁니다. 링을 이렇게 고정시키고 마를 동안 이제 여기 윗부분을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수평이 맞게끔 가위로 이렇게 끝부분을 잘라서 다듬어 주신 후에 어느 정도 맞으면 본드를 발라주세요. 그러면 이게 굳을 동안 고정이 될 동안 본드가 어느 정도 마릅니다. 그때 위에 살짝 얹어서 붙이면 완성됩니다. 이렇게. 이게 다 고정됐으면 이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게끔 그 방향으로 맞게 딱 올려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이제 이게 마르기만 하면 완성이 돼서 똑같은 커피 화병이 완성됐습니다.